제 와이프는 시골에 사는 새댁이라 콩농사만 열심히 지었을 뿐인데 어느새 사모님 피부가 됐지 뭐예요? 그동안 정성껏 지었던 옥수수 농사를 올해부턴 안 하겠다 선언하면서 피부가 이렇게나 좋아졌나 싶었는데 새로운 콩밭이 생겼습니다. 서 있기만 해도 온몸이 뜨겁고 땀은 줄줄 흐르는 게 바지에 널린 오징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. 여보, 그만하고 들어가자. 아무리 불러도 대답은 없고 뭔가를 휘젓고 있더라고요. 하다 하다 이제 낫또까지 얼굴에 바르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낫또가 아니라 200만 병 넘게 팔린 믹순콩 에센스더라고요. 어쩐지 똑같이 일해도 항상 저만 피지 각질이 뜨는 게 천연 아하 성분으로 자극 없이 각질을 정리하고 국내산 발효콩에서 얻은 영양수분으로 속건조까지 잡아줘서 좋았던 거죠. 와, 수분 결 광을 보니까 정말 괘씸했는데 이게 끈적임까지 없으니까 제가 눈치를 못 챘던 거예요. 점점 피부의 수분감도 차오르고 묵은 각질도 정리되는 게 마치 전성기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쫀쫀하고 수분 결광 피부를 갖고 싶다면 가까운 올리브영에 있으니 꼭 만나보세요. 잠깐 칭찬받고 싶으신 남편분들이시라면 아내분들께도 꼭 선물해보세요.